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큰 강이 흐르고 그 옆에 수십 킬로미터씩 이어지는 자전거 길이 있다고? 처음 한국 동료들로부터 한강 자전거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뉴욕 출신의 에단은 반신반의했습니다. 도심 속에서 자전거를 타고 강변을 누비며 시원한 바람을 만끽한다는 이야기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 그게 가능해? 그는 살짝 고개를 갸웃했죠. 뉴욕 허드슨 강변의 자전거 길이 전부라 생각했던 그에게는 다소 낯선 개념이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한 달이 되어 가던 어느 주말, 마침내 한강 자전거 길에 도전해보기로 한 에단은 따릉이라는 서울의 공유 자전거 시스템을 이용해 자전거를 빌리고는 약간의 기대와 설렘을 안고 한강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강변에 도착한 순간 그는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푸른 잔디와 나무들이 끝없이 이어진 강변 도로, 강을 따라 구불구불 이어진 자전거길, 그리고 강물 위로 잔잔히 비치는 햇살까지 모든 것이 그림처럼 완벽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강변을 따라 조깅을 즐기는 사람들, 돗자리를 깔고 피크닉을 즐기는 사람들까지 저마다 여유를 만끽하고 있었죠. 빽빽한 빌딩 숲에 둘러싸인 뉴욕의 강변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이런 곳이 서울 한가운데 있다니 믿기지 않네. 에단은 자전거 위에서 주변을 둘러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는 천천히 페달을 밟으며 한강 자전거길의 여유로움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곳곳에서 한국 사람들의 평화로운 일상이 펼쳐져 있었어요. 친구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를 즐기는 가족들, 그리고 잔디밭에 돗자리를 펴고 한낮의 햇살을 즐기는 커플들까지. 강가에는 작은 텐트를 쳐두고 여유롭게 앉아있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는 한국의 한강에서 여유롭게 흐르는 시간을 직접 경험하면서 도심 속에서 자연과 어우러진 이 멋진 공간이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줄지 상상할 수 있을 것 같았죠. 한강 자전거 길이라 생각보다 훨씬 대단한 걸. 그는 눈앞의 풍경에 감탄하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을 시작하며 다소 긴장 속에 지내왔던 그는 이곳에서 느껴지는 여유와 편안함에 잠시나마 마음이 풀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에단은 이 길을 달리며 도심 속에서 자연과 여유를 즐기는 한국인들의 삶의 방식을 조금씩 이해해가는 것 같았습니다. 에단은 자전거 페달을 힘껏 밟으며 한강 자전거길의 매력을 더욱 깊이 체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변을 따라 길게 뻗은 자전거 도로는 매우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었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전거를 타며 강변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모습은 그에게 큰 감동을 주었죠. 주변에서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은 속도에 연연하지 않고 여유롭게 주변을 감상하며 타고 있었고 그 역시 페달을 천천히 밟으며 한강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뉴욕의 자전거 길은 이 정도 길이는커녕 가다가 사람들 때문에 서야 하는 게 다반사인데 말이야, 여기선 정말 마음껏 달릴 수 있겠네. 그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두 눈을 반짝였어요. 에단이 살던 뉴욕의 강변 자전거 길은 항상 사람들로 붐볐고 제한된 공간 속에서 자전거를 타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강 자전거 길은 넓고 탁 트여 있어 어떤 속도로 달리든 전혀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달리다 보니 에단은 자전거 도로가 끝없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길 양쪽으로는 푸른 나무와 잔디밭이 펼쳐져 있고 강가에서는 유유히 보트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그는 페달을 멈추고 강가에 서서 강을 바라보았습니다. 강 건너편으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은 은은하게 하늘을 배경으로 서 있었고 그 사이로 바람이 잔잔히 불어와 강물에 잔잔한 파동이 일렁였습니다. 강변에 멈춰 서서 서울의 한복판에서 이런 자연을 만끽할 수 있다는 것에 그는 경이로움을 느꼈습니다. 뉴욕에서는 허드슨 강을 따라 짧고 복잡하게 자전거 길이 이어져 있긴 했지만 강을 따라 길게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도 이런 푸른 잔디밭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특히나 도심 속 강변에서 텐트를 치고 하루를 보내는 사람들을 보며 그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잠시 자전거를 세우고 주변을 둘러보던 그는 잔디밭에 편안히 누워 독서를 하는 사람들, 가족 단위로 온 피크닉 팀, 친구들과 함께 스피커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는 무리들을 보며 한국 사람들의 여유로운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시원하게 길을 달리다 잠시 멈춰서 이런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이 여유로운 순간도 잠시 다시 자전거를 타려는 찰나 그는 자전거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시하려고 했지만 페달을 밟을 때마다 더 크게 들려오는 딸깍거리는 소리에 그는 자전거를 세우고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건 끊어진 체인이었죠. 체인이 끊어지며 자전거 페달이 헛돌기 시작했고 예상치 못한 문제에 그는 당황했습니다. 혼자서 체인을 고쳐보려고 했지만 낯선 한국 땅에서 체인을 고치는 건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가까이에서 수리소를 찾기도 어렵고 자전거를 끌고 도로를 걸어가자니 끝이 보이지 않는 강변길이 막막하게만 느껴졌죠. 이 난감한 상황에 에단은 잠시 자전거를 내려놓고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 순간 옆에서 어떤 한국 남성이 그를 발견하고 다가왔습니다. 체인 문제로 자전거를 멈춰서고 우왕좌왕하던 에단. 그때 도와드릴까요? 라는 한국어가 들려왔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자전거를 타고 가던 중년의 한국 남성이 다가와 에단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에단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아, 네. 자전거가 고장이 나서. 남성은 상황을 알아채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영어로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아, 체인이 끊어졌군요. 다행히 이 근처에 자전거 수리점이 있습니다. 제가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한국에서 타인의 문제를 자기 일처럼 도와주겠다는 이 열정적인 제안에 에단은 어리둥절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뉴욕에서라면 그냥 무심히 지나쳤을 일이었거든요. 그는 주저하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이며 남성과 함께 자전거를 수리점까지 밀어갔습니다. 가면서 두 사람은 소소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남성은 서울에 30년 넘게 살았고 한강을 주말마다 찾으며 자전거 타기를 즐긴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한강이 서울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곳이 서울 사람들의 숨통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조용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에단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강을 찾는 서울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미국에서의 자전거 경험과도 자연스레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에단은 강변을 따라 달리는 동안 남성이 설명해준 한강의 다양한 매력과 명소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한국에 대한 흥미가 더욱 깊어졌습니다. 뉴욕의 강변 자전거길은 한정된 길이로 대체로 혼잡한 반면 한강 자전거길은 강을 따라 끝없이 펼쳐져 있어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도로가 넓어 자전거를 탈 때 속도를 내거나 느긋하게 탈 수도 있다는 점에서 여유로웠습니다. 그렇게 둘은 수리점에 도착했고 자전거를 맡긴 후 잠시 수리가 끝날 때까지 공원 벤치에 앉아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남성은 에단에게 서울에서의 생활이 어떤지, 한국에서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물었고, 에단은 서울에서 놀랐던 것들을 하나씩 이야기했어요. 깨끗한 도시 환경과 정리된 교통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문화적 이벤트가 끊이지 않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라고 말하자 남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부심 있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남성은 에단이 여행자처럼 한강을 즐길 수 있도록 근처에 있는 한강의 명소들을 더 추천해 주었습니다. 한강은 서울에서 사람들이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장소예요. 특히 저녁이 되면 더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죠. 여기에만 있는 야경, 조명쇼도 한번 보면 좋을 거예요. 저녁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으니 서울에서 밤에 한강을 달리는 건 꼭 해보세요. 남성의 말에 에단은 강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한국 남성의 말을 들으며 에단은 자전거를 멈추고 잠시 강변의 모습을 둘러봤습니다. 그곳에는 여유롭게 강가에 모여 소풍을 즐기는 사람들, 잔디밭에서 캠핑용 의자에 앉아 햇살을 쬐는 어르신들, 돗자리 위에 간단한 도시락과 과일을 놓고 웃음소리를 나누는 가족들이 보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그에게 미국 뉴욕의 공원과도 달라 보였죠. 뉴욕의 공원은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도 많지만 어느 정도는 각자 영역을 지키며 즐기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강의 분위기는 서로 더 친근하게 어울리며 함께 즐기는 공간처럼 보였어요. 에단은 함께 온 한국 남성에게 질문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여유를 즐기면서도 왜 이렇게 자연스럽고 조화로워 보이는 걸까요? 남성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한강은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중요한 쉼터예요. 텐트를 치고 피크닉을 즐기거나 산책을 하면서 하루의 피로를 푸는 사람도 많고요. 서울의 바쁜 생활 속에서 쉴 수 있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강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 거죠. 그는 여유 있게 한강에서의 생활을 설명하며 에단에게 한강이 가진 의미를 전했습니다. 둘은 자전거를 잠시 세워둔 채 강가에 나란히 앉아 한강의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저 멀리엔 노을이 지며 붉은 빛이 강물에 물들고 있었고 물가에는 낚시를 하거나 조용히 사색에 잠긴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에단은 한국 사람들처럼 여유를 누리며 이곳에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선 자전거 타다가 잠시 쉬는 건커녕 이렇게 자연을 즐기며 앉아있는 시간을 가질 생각도 잘 안 해요. 강가에서 소풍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도 텐트까지 치고 하루 종일 여유를 만끽하는 모습은 정말 신선한 경험이에요. 이 말을 듣고 한국 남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선 서로 돕고 이런 공간을 함께 즐기면서도 예의를 지키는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더 자연스럽게 서로 어우러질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강은 서울 사람들에게 있어 공동의 마음의 고향 같은 거예요. 서로의 생활 공간을 지켜주면서도 친밀하게 어울리는 공간이죠. 에단은 이 설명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인들에게 한강은 그저 공원이나 강이 아닌 삶의 일부분이자 마음을 쉬게 하는 안식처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서울 생활에서 느끼던 낯설음과 긴장감이 이 순간 한강의 여유로운 풍경과 한국인의 설명 속에서 서서히 녹아내리는 듯했습니다. 해가 저물면서 강변엔 주황빛 조명이 하나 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조명은 강변을 따라 길게 이어지며 따뜻하고 아름다운 장관을 만들었습니다. 에단은 이 장면을 보며 잠시 넋을 잃고 감상했습니다. 뉴욕의 밤거리와는 또 다른 감동이었죠. 도심 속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을 만끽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그는 이 순간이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전거 고장과 한국인 남성의 도움으로 시작된 이 여정은 어느덧 한강 자전거길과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에 대한 큰 깨달음을 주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해가 저물며 한강 주변은 서서히 어둠에 잠겼고 자전거를 타고 달리던 에단과 남성의 주변에 노을이 내려앉기 시작했습니다. 붉게 물든 하늘과 그 빛을 고스란히 머금은 강물, 강변을 따라 길게 늘어선 주황빛 조명들이 하나둘 켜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한강은 고요하고도 화려한 야경으로 변신하고 있었죠. 자전거를 세우고 한강의 밤 풍경을 감상하던 에단은 한국에서의 이런 경험이 자신에게 얼마나 새로운 것인지 생각했습니다. 늘 바쁜 도시에서 효율적인 이동수단으로만 여겼던 자전거가 이곳에선 소중한 여가 시간과 연결된 삶의 일부처럼 느껴졌죠. 한국인 남성은 한강의 야경이 더 잘 보이는 곳으로 그를 데려가고 싶다며 자전거를 타고 조금 더 이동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강변을 따라 천천히 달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넓은 잔디밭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저녁이었지만 잔디밭은 여전히 활기가 넘쳤습니다. 돗자리를 펴고 저녁 식사를 즐기는 가족들, 캠핑용 텐트를 치고 피크닉을 즐기는 연인들, 그리고 잔디밭에 앉아 맥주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는 친구들까지 강변의 넓은 잔디밭은 서울 사람들의 여유로움과 삶의 활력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에단은 곁에 선 한국 남성에게 물었습니다. 뉴욕에서도 사람들이 피크닉을 즐기곤 하지만 이렇게 대규모로 자주 모이는 편은 아니에요. 특히 도심 한복판에서 텐트를 치고 쉬는 건 정말 낯설고 신기해요. 이곳에서 텐트를 치고 하루 종일 여유를 즐기다니 이게 한국에선 평범한 일인가요? 남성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한국 사람들에겐 한강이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일상에서 벗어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특히나 도심 속에서는 쉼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곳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여유를 찾으려는 사람이 많아요. 가족들, 친구들, 연인들 모두 한강에서 시간을 보내며 도시의 답답함을 날려버리곤 하죠. 그의 설명을 들으며 에단은 이곳의 풍경을 다시 한번 눈에 담았습니다. 서울 사람들에게 한강은 하나의 생활 공간이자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잔디밭에 나란히 앉아 담소를 나누는 사람들을 보며 에단은 마음 한편에서 따뜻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뉴욕에서도 센트럴 파크나 브루클린 브리지 파크 같은 곳에서 피크닉을 즐기는 이들이 많지만 이렇게 밤이 깊도록 이어지는 여유와 활기찬 분위기는 한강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남성은 에단에게 간단한 음료와 간식을 함께 즐기자며 근처 편의점에서 맥주와 간단한 안주를 사자고 했습니다. 에단은 흔쾌히 동의했고 둘은 편의점에서 간단한 먹을거리를 산 후 강변에 돗자리를 펴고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며 맥주 캔을 열었습니다. 한국에서 편의점 음식을 사서 야외에서 자유롭게 즐기는 문화가 그에겐 꽤 색다르게 느껴졌죠. 맥주캔이 서로 부딪히며 경쾌한 소리를 냈고 에단은 상쾌한 바람을 맞으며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그 순간 그 옆에 앉은 한국 남성이 말을 건넸습니다. 한국에서 생활이 익숙해지셨나요? 이렇게 여유를 즐기는 건 생각보다 흔한 일이에요. 가끔씩 한강에서 혼자 사색을 하거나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다 보면 이곳이 더없이 편안한 곳처럼 느껴지죠. 에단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뉴욕의 자전거길과 비교해보면 여기는 마치 또 다른 세상 같아요. 뉴욕에서도 자전거를 타며 여유를 즐기려 했지만 도심 속에서 사람과 차가 혼잡해 진정한 휴식을 느끼기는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자전거 도로와 잔디밭, 편의시설이 잘 어우러져 있어 여유를 즐기기에 완벽한 곳 같아요. 강도 넓고 자연이 가까이 있어서 정말 편안한 기분이 듭니다. 그때 갑자기 옆에 있던 한 무리의 사람들이 에단과 남성에게 다가와 과일이 담긴 접시를 건넸습니다. 같이 나눠 먹어요. 한국인 가족이 환하게 웃으며 건넨 과일을 보고 에단은 깜짝 놀라면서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뉴욕에선 처음 만난 사람과 이런 음식을 나누는 일이 드물기에 더욱 인상적이었죠. 그는 그 가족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환대를 받게 될 줄 몰랐어요. 여러분 덕분에 한국에서 정말 따뜻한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에단의 진심 어린 말에 한국인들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강에서는 서로 나누며 즐기는 게 일상이죠. 서울이 바쁜 도시지만 여기서는 다들 여유를 찾으려고 해요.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들의 추억을 공유했고 에단은 이곳에서 낯선 이들과도 쉽게 친해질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에단은 이 새로운 경험을 통해 한국인들이 공간을 공유하는 방식과 여유를 즐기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었습니다. 뉴욕에서 일상에 치이며 개개인의 삶에 익숙해져 있던 그는 한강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소소한 대화와 나눔 속에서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낯선 사람도 한강이라는 공간에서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환대하는 문화가 있다는 것이 무척이나 인상 깊었죠. 밤이 깊어지며 강 건너편의 고층 빌딩들의 하나둘 불빛이 켜졌고 강물 위로 반짝이는 불빛들이 일렁였습니다. 잔잔한 강물 위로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어우러져 에단은 감탄을 자아내며 한동안 그 풍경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한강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와 정이 이 멋진 야경과 함께 에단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있었죠. 오늘 밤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에단은 한국인 남성과 그곳에서 새로 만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에게 한국에서의 시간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았고 오히려 설렘과 기대가 가득한 여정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한강에서의 잊을 수 없는 경험은 그가 서울에서의 새로운 삶을 더 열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한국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에단은 이렇게 또 하나의 멋진 추억을 한강에서 쌓으며 자신도 모르게 한국이라는 나라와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감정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깊어가면서 한강에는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강 위로는 서울의 화려한 불빛이 물결처럼 일렁이며 비춰졌고 조용한 강변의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 여유롭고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에단은 함께 어울린 한국인 가족, 그리고 새로운 친구가 된 남성과 잠시 침묵을 즐기며 이 장면을 음미했습니다. 이 순간을 자신의 기억에 깊이 새겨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는 오늘 하루 동안의 경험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뉴욕에서 평생을 살아온 에단에게 도심 한가운데서 이렇게 넓은 강과 공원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삶의 여유를 만끽하는 모습은 아주 낯선 풍경이었죠. 그러나 동시에 그는 자신도 모르게 이곳의 평화롭고 따뜻한 분위기에 점점 빠져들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지내며 매일같이 업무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정신없던 에단은 처음으로 한강에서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좀처럼 접하지 못했던 한국의 공동체 문화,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식을 에단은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한강에 모인 사람들은 서로 알지 못하는 사이이면서도 마치 가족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강변의 야경을 감상하며 에단은 한강에서 느낀 이 특별한 순간들이 그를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있음을 실감했어요. 한강의 공원 문화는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에단에게 한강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여유를 찾고 서로의 공간을 배려하며 공동체의 가치를 실현하는 특별한 장소로 다가왔죠. 한국에서 서로를 환대하는 모습, 낯선 사람에게조차 자연스럽게 손을 내미는 모습들은 에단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분명히 내 인생에 큰 영향을 줄 거야. 앞으로도 한국에서 이런 여유와 따뜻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 에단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곳의 자연 속에서 자신의 일상 속에 쌓인 스트레스가 차츰 사라지는 것을 느끼며 그는 앞으로도 이곳에서 한국의 삶을 더 배우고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에단은 한강의 벤치에 앉아 한국 남성과 마지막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남성은 에단에게 앞으로도 한국 생활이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한강에 와서 여유를 찾고 강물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스려 보세요. 이곳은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에단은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자신이 한국에서 낯선 타국 생활을 견딜 수 있었던 건 단순히 일 때문만은 아니었음을, 한국의 따뜻함과 환대가 있었기 때문임을 깨달았죠. 에단은 한국에서 자신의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 한강에서의 평화로운 시간, 낯선 이를 반갑게 맞이하는 한국인들의 미소가 앞으로의 한국 생활을 더 소중하게 만들어줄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오늘 느낀 이 모든 감정이 앞으로의 삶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 다짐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소중히 여겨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한강에서의 밤은 깊어갔고 에단은 한국에서 맞이한 밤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